까미와 두부 나 밤별 캠핑장.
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
전부 그늘이다. 전부 그늘. 좋네. 여기서 너네 노는 거 다 보이고.
네?
네. 아, 이 앞에 하얀 비닐 그냥 쓰라고. 시원하다.
야, 근데 물 냄새는 안 나.
어, 귀여워. 아이빠, 가자. 짠! 좋아요.
이모, 화면을 똑바로.
우와. 썰매? 우와! 다쳐 손 근데 같이 하면. 하나, 둘, 셋! 근데 왜 안 봐, 나를?
데리고 왔나? 근데 이거 있네. 아유, 이뻐라.
아, 얘 개냥이네.
응.
사람한테 오는 거 보니까.
여기서 피어난 거.
그런가 보다. 목걸이 있네.
이쁘게 생겼다.
그래서 데리고 나, 여기 나온 거 아니야?
얜 저, 얜 적인데. 이름, 음.
키우시는 거 아니야?
이름 있는 거 같은데.
음, 얘는 품종묘야.
관심 없어.
얘는. 네가 부르니까 온다. 너무 웃긴다. 어, 까미 한번 쳐다보고. 아, 웃겨.
아, 원래 고양이들은 이렇게 해?
이 지금 애교, 개냥이라서 이렇게 하는 거야. 애교 부리는 거야. 원래 안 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뭐 주는 줄 알고.
어, 달래. 소, 아, 도망가대. <laughs> 먹을 거 아니니까.
놔!
반항하네.
얘 코 봐봐.
간식 먹게 냅둬.
여기 있었다.
나 여기 있어.
열지 마!
아, 바보 같아.
아! 주황색 파프리카 날아간다.
축하합니다. 사랑하는
크게 태야.
생일 축하합니다.
둘, 셋, 건배. 같이 가. 출발! 출발!
야, 근데 그거. 우와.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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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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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야, 따발총 했는데 왜 안 해? 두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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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. 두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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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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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. 야, 따발총 했는데 왜 안 해?
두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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